자, 지금 비트는 바닥을 잘 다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인에 미친 남자입니다. 영상 촬영 시간 기준 12월 19일 오후 4시 57분을 지금 진행하고 있네요. 자, 지금 비트코인은 5840만원 선을 중심으로 횡보가 진행되고 있어요. 아니죠. 제가 말씀드린 이 하얀색 라인 5770만원 선을 중심으로 지금 횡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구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말씀드렸죠. 하락이 나오더라도 캔들 정도는 그냥 이탈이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너무 다급하게 대응하지 말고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지켜볼 필요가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추세 이탈했나요? 단기적으로는 이탈했겠죠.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지금 추세를 완전히 이탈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8일선 내려오면서 21일선 우상향 진행되고 있죠. 여기서 매도하신 분들 너무 지금 상승에 답답해하지 마시고 다음에 잘하면 됩니다. 자, 지금 상승 나올 수 있다는 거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정확히 말씀드렸죠. 그 결과 지금 21일선을 방어하면서 다시 한번 8일선을 안착하려는 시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기준으로 이 8일선을 안착하는 모습이 나와줘야지, 자, 이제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어갈 수 있어요. 이번에 상승이 나오면은 여기서 관전 포인트는 뭐냐? 이전에 도달하지 못했던 6150만원 선, 여기를 강하게 돌파가 나오냐, 이게 중요합니다. 이전에 여기 도달하니까 여기 자세히 보세요. 자, 보시면 도달하지 못하면서 빈 공간 만든 거 보였죠? 이거는 매수세가 지금 부족한 것보다 차익 매물이 계속해서 나오다 보니까 이런 하락이 나와줬던 겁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신호도 지금 바닥 구간을 나타내주고 있고, 이제 곧 있으면 골든크로스 나오죠. 그리고 지금 8일선 안착하고 있는 이런 모습, 바닥을 다지는 계단식 상승의 초입을 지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리스크적인 부분에서는 21일선과 5770만원선 여기를 또다시 이탈하게 되면 좀 리스크가 있겠지만, 일단은 우리 안착을 하고 있으니까 보다 상승에 대한 관점을 가져가도 무리가 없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런 움직임 우리 계속해서 봐왔습니다. 이번 상승 움직임이 나올 때 어떻게 나왔나요? 자, 지금 골든크로스 나와주면서 이평선 조정이 나왔을 때 어땠어요? 캔들은 이탈했어도 21일선을 중심으로 횡보가 진행이 되면서 이평선 조정이 완료되니까 힘을 응축해서 쏘는 이런 움직임들 아주 다이나믹하게 나와줬죠. 이번에도 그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구간도 다 언제든지 가격대는 하락할 수 있으니까 주요 라인들 정확히 체크해 주시면서 이번 구간 체크하신다면 무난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미 수익 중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수익 끌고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번 상승이 제대로 된 계단식 상승이 되려면은 이 라인만큼 방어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된 이유는 여전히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에요. 자, 이번 뉴스 우리는 좀 제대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블랙록이 이번에 비트코인 현물 ETF의 현금 정산 방식을 택했다. 더 이상 갈등을 내지 않았다. 이는 좋은 신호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고, 지금 이 분석에서도 좋은 신호라고 나타내줬기 때문에 지금 기사를 가져왔어요. 자, 이게 왜 좋냐? 뭔가 큰 일을 할 때 일단 제대로 뭔가 준비해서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하는 게 중요한 거고 되는 게 중요하겠죠. 이게 더 좋게 되기 위해서 막 이것 좀 해달라 저것 좀 해달라 이런 식으로 요구하다 보면 결국에는 도입되는 시기만 늦어지겠죠. 지금 중요한 거는 1월 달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제대로 승인이 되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현금 정상 방식을 택하고 다른 이견이 없었다는 것은 아주 좋은 신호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러다 보니 지금 비트코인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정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지금 미화 차트에서도 정말 중요한 구간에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신호 살펴보면은 골든 크로스 나와줬죠. 지금 꾸준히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거고, 그 매수세는 지금 추세 갈림길에 놓여 있어요. 현물에서 제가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지만 일단은 상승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럼 이제 미화 차트에선 어느 라인을 돌파가 나와줘야지 추가 상승을 볼 수 있냐? 자, 이제 5시죠. 이번에 4시간 봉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42,791달러를 4시간 봉에선 지금 방어가 진행되고 있어요. 자, 4시간 봉 살펴볼까요? 자, 지금 보면은 아주 정확하게 방어가 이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라인에서 자, 이제 방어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5시부터 9시까지 추가 하락 없이 횡보가 진행되거나 아니면은 상승이 나와서 43,440달러 여기 안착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안착해야지 새로운 상승 채널을 만들어 가니까 9시까지 상승이 나오면은 새벽 1시부터 계속 달려나가기 시작할 거예요. 그게 안 된다면은 새벽 1시까지 최소한 여기 안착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만일 미화 차트에서 내일까지 43,440달러를 안착하지 못하면서 42,791달러를 이탈하게 된다. 그럼 또다시 조정 흐름이 나타날 수 있어요. 우리 요것만 주의해 주자고요. 만일 이 가격대를 계속해서 이탈하면 제가 적어줬죠? 39,000달러까지 눌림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것만 우리 주의하자 했습니다. 제가 누굽니까? 3만 달러 회복했을 때 42,000달러 상승을 보기 위해서는 이 가격대를 방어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정확히 이 가격대 방어하면서 상승세 나와줬죠. 그러니까 우리 이 시세만큼은 정확히 체크하면서 이번 구간에서 우리 수익 제대로 가져가 봅시다. 자, 이제 비트코인 알아봤으니까 우리 알트코인 알아봐야겠죠. 자, 제가 리플을 여전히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왜냐? 리플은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국가들을 상대로 영업을 하는 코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 지금 리플 CEO는 친암호화폐 후보 선거를 지금 지원하면서 자, 이제 내년도에 미 대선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로비를 공식적으로 선언을 한 거예요. 자, 내년도 대선에서 가장 큰 화두는 뭐겠어요? 결국 코인입니다. 그 중심에 뭐가 있다? 바로 리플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리플이 지속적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고 주요 라인들을 터치했을 때마다 지속적으로 매수 자리를 bargain sale을 해줄 때마다 매수를 해야 되는 게 바로 이 리플이다. 제가 이전에 스택스 계속 찍어드렸죠. 스택스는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이 나와줬고 어제까지만 해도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지금 눌린 구간이 나타나고 있는데 리플이라고 해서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못할 거라는 법은 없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여러분들의 말씀드린 대로 799원을 지금 터치를 하면서 밑꼬리가 아주 인상적으로 잡혔어요. 자, 그럼 이번 구간에서 뭘 봐야 되냐? 자, 일단 추가적인 하락세를 일단 진정하는 거 보면서 여기 신호가 골든 크로스 나오는 거 체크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 전환되는지 체크가 필요합니다. 일단은 799원을 이번 주 동안 방어가 이루어지는지 지속적으로 체크해 줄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어디를 돌파해야 되냐? 자, 860원 라인 여기를 다시 한번 회복을 하면은 이제 triple bottom 구간을 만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900원대 1000원대 돌파를 다시 한번 시도할 전망입니다. 요것만 우리 기억해 주자고요. 만일 799원을 이탈하게 되면은 그 다음 전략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대기해 주시고요. 이렇게 밑꼬리 나온 거 보면은 분석은 틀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저는 그럼 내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